주문을 이렇게 대량적으로 해가지고.
사시는 곳이 있나 본데요?
이것도 아파트방 정보. 깻잎떡 이것도 아파트방 정보로 산 건데 <laughs> 이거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이거 꼭 드셔보시라고 추천해보고 싶어서.
근데요.
예. 여기가 제 허세방이에요. 그래서 <laughs> 네, 자신감 뿜뿜할 수 있는 방으로 만들어 놓은 게, 그리고 이쪽은 신발장.
뭐라고요? 네. 네.
제가 키가 작아서 키높이 위주로 많이 사요. 그래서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립니다.
안녕하십니까. 저는 화성에 살고 있는 전광배라고 합니다.
일을 하고 계신 겁니까? 무슨 일 하세요?
예, 지금 전기 관련된 일을 하고 있고요. 첫 직장에서 지금 10년째 일을 하고 있고, 회사가 근처거든요.
아, 이 동네 자체가 되게 익숙하시겠네요?
이쪽은 익숙하진 않고 저 화성시청 쪽이 이제 회사인데, 원래 없었던 곳이 창조된 곳이어서 봉담, 분당하고 헷갈립니다.
아, 여기가 봉담이란.
그래서 이제 봉담 산다 그러면 분당 살아? 이렇게 돼버리는데, 네, 봉담.
네. 봉담이다. 사실 화성시청이랑 멀지는 않지만 그렇게 가깝지도 않잖아요.
네, 차로 한 15분 거리.
뭐 그러면은 왜 여기로 터를 잡게 되신 건가요?
회사에서 주변 이제 후배들이나 선배들이 이곳에 청약을 넣겠다 해서 저 부동산에 관심이 없었어요. 그래서 그냥 계속 기숙사를 살고 있었어서 청약 한번 넣어볼까 해서 남들 다 넣길래 따라 넣은 건데 아예 정보를 모르고 그냥 넣었습니다.
네. 그래도 뭔가 해봐야겠다라고 하신 이유가 또 있으신가요?
일단은 대단지예요. 여기 4300세대여가지고.
4,300이요?
네. 그리고 무엇보다 제가 수영을 좋아하는데 수영장이 있습니다.
와, 커뮤니티예요?
예. 그래서 수영장 때문에도 넣은 것도 있고,
동네를 살아보시니까 이거는 좋고 이건 좀 아쉽다.
대중교통이 많이 좀 취약해서 자차가 무조건 있어야 되는, 배차가 오래 걸려서 30분, 20분에 한 대씩 있긴 한 것 같은데, 예, 많이는 없어갖고 버스가.
버스 한, 그런, 네.
그리고 여기서 바로 서울로 직통하는 게 없어서 수원을 가거나 어천을 가거나 해서 또 환승을 해야 돼서 그런 번거로움이 좀 있습니다.
아,
차로 가면은 뭐 1시간 내에 빠르면 또 그렇게 가기 때문에, 여기가 지도상으로 보면은 봉담이 수원, 안산, 동탄이 가운데 있어요.
그런 것들이. 네.
그래서 지도상으로 너무 좋은데 왜 이렇게 발전이 안 되지?
오, 네, 맞아요, 맞아요. 네.
라는 의문심도 풀면서 <laughs> 대단지가 들어오니까 뭔가 있겠구나.
오, 여기는 거기에 있는 4,300세대 되는 아파트 중에 한 곳이고요.
네. 예.
이렇게 살아야겠다라고 하는 컨셉이 있었나요?
제가 기숙사를 10년 살았어요. 회사 기숙사에 살았는데 9평 정도 되는 방이고, 이제 침대 하나, 책상 하나 있고 화장실 하나가 있는데, 예, 원룸인데 되게 좁았었어요.
원룸으로 된, 네.
2인 1실인데 보통 저는 연차 쌓이다 보니까 1인 1실로 쓰긴 했는데 <laughs> 너무 좁은 데서만 이제 올드보이처럼 살았거든요.
네.
이제 청약이 되고 제 집이 생기면서 여기서는 내가 10년간 갇혀 있었던, 묵혔던 거를 다 풀어버리겠다 해서, 예, 맞습니다.
네. <clears throat> 네. 묵혀왔던 욕망을.
모든 욕망을 다 풀어서 사는 것도 다 최대한 좋은 걸로 사고 이쁜 걸로 사고 하면서 열심히 꾸며보았습니다.
네. 아, 그래서 본격적으로 집을 찍어보면서 얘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일단 집 구조는 현관이고 들어가서 방 있고, 아, 주방, 거실, 안방과.
저 화장실, 팬트리, 거실, 여기 다용도실.
그럼 여기가 몇 평 정도 되는 25평형?
25평. 네.
사실 여기 호수나 이런 게 되게 많잖아요, 선택할 때.
맞아요. 타입도 많고 59, 72, 84, 105까지 있을 거고요. 타입도 ABC 타입 되게 많아요. 근데 저는 그때 청약 마지막 날 후배가 알려줘서 넣었다고 했잖아요.
네.
ABC도 뭔지 솔직히 몰랐어요.
그리고 근데 저는 5구 정도면 될 것 같아서 59A로 했는데, 근데 이게 가장 많은 세대의 수예요.
네.
그래서 여기 청약을 넣게 됐습니다.
경쟁률이 어느 정도였었어요?
그때는 별로 안 됐었어. 그래서 많아야 3대 몇인가? 왜냐면 여기가 외지기도 하고 인기가 많이 없었게 됐었어요.
아, 3대1, 4대1 정도면 1인 가구임에도 불구하고 충분히 할 수 있었겠.
여기는 아마 1대 몇이었을걸요, 아마?
그때 당시에 어느 정도의 그 분양가라고 아까 10년 묵혔던 그런 로망 같은 게 이제 있다고 하셨었는데, 사람들이 신축 아파트라는 거를 선호하는 게 이유가 있네.
태장 중반 정도. 네. 네.
이런 걸 실제로 살아보시니까 좀 느끼신 게 있나요?
기숙사랑 신축 아파트가 갭이 엄청 커요. 빌라 뭐 구축도 안 살아봤고 바로 이제 오다 보니까 신세계 느낌이어서 주말마다 나가거나 퇴근하고 이제 나가 노는 스타일인데, 입주하고 나서부터는 잘 안 나가요.
아, 네. 아, 네.
집에서 놀고 친구들 부르고 이런 식으로 해서 집이 약간 리조트 느낌으로.
대단지가 주는 특징이 있나요? 살아보시니까?
아파트 방에 다양한 직업군들이 있어요.
네.
공무원들도 있고 자영업자도 있고, 정보들이 하루에 매일같이 새로운 게 많이 올라오고 또 거기서 얻어내는 것도 많고, 공구 같은 거나 패션 정보나 음식 정보나 맛집 정보 이런 거를 아파트 방에서 다 얻고 있습니다.
네네. 혹시나 그럴 수도 있겠네요. 이거 영상이 만약에 올라가게 되면은 단톡방에 와, 우리 아파트
네. 그쵸. 분명히 올라올 거고, 네, 아파트방 분들도 자취남 팬 되게 많아요.
아, 그래요?
네. 저 자취남 알게 된 게 아파트방 친구들이 알려줘서, 네, 한번 봐봐라 그래서 그때부터 열심히 저도 룸메로.
아, 그래요? 오. 와, 진짜 커뮤니티의 기능이네요.
네. 맞습니다. 진짜 동갑내기 방도 있어갖고 거의 30 몇 명이 있는데, 네.
네. <laughs>
<laughs> 그래서 거기서 완전 다들 친구처럼 잘 지내고, 맞습니다.
마을이네요, 마을? 오, 네.
갑자기 동네 친구도 막 생겼고 질문만 하나 던져도 네이버 지식보다 빨라요. <laughs> 네, 뭐 올리면은 바로바로 이렇게 나오니까. 쪽에는 별게 없습니다. 우산하고 소화전이 있고, 건전지는 이제 캡스 건전지가 꾸준히 필요해가지고 이제 다려놓습니다, 새로.
원래 있는 건가요?
그걸로 하면 현관에 이제 누가 택배를 놓거나 그런 걸 바로 알 수가 있어요.
네.
이렇게 나와서, 네, 도난방지나 이제 이런 게 있을 경우에는 다 볼 수가 있어가지고, 이것도 아파트방 정보.
아, 요거예요? 네.
그리고 이쪽은 신발장. 제가 키가 작아서 키높이 위주로 많이 사요. 그래서 <laughs> 네, 굽 높은 거 있다 싶으면은 바로 주문을 해서 이런 것들을 사는데, 키높이를 신다 보니까 다리가 아프고 허리가 아파서 평상시 걸을 때는 이런 워킹화 굽 낮은 거 위주로 신고, 네.
네. 좀 높은 신발 중에 와, 이거 진짜 좋다. 착화감도 좋고.
어글리 신발인데 이게 진짜 굽이 높아요.
네, 오, 그러네요.
네, 맞죠, 맞죠. 신었을 때 근데 그렇게 티가 안 날 거여서 괜찮아서 자주 신는 애용품입니다.
그리고 여기에 거실에서 느꼈는데 화려하고 금전에 관한 게 진짜 많은 것 같아요.
네. 맞습니다.
일단은.
이제 새 집에 들어오다 보니까 원래 관심이 없던 풍수지리에 관심이 생겨가지고 이제 달항아리부터 해가지고 복 들어오는 걸 다 있습니다.
네.
이거는 이제 대만 갔을 때 사온 건데 직업운이랑 재물운 관련된 유리 공예거든요.
네.
아래도 이제 코끼리.
진짜 금이에요?
예, 아니요, 도금입니다. 예.
와, 그리고 이거를 하시려고 여기 조명을 다 하셨네.
예. 맞습니다. 예, 조명까지 해서 금을 반짝반짝하게 해야 되니까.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방인데요.
네. 예.
여기가 제 허세방이에요. 그래서 <laughs> 네, 자신감 뿜뿜할 수 있는 방으로 만들어 놓은 게, 그러니까 제가 이제 기숙사를 살면서 성과금이나 월급을 받으면 flex를 해가지고 예, 보상.
뭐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나에게 주는 선물 같은 느낌인 거군요.
맞습니다. 예, 그래서 여기다 풀어놓으니까 더 이쁜 것 같고 편집샵 느낌도 나는 것 같아서.
아, 왜 그런 공간을 만들어야겠다라고 생각하셨나요?
아, 신축에 들어왔는데 방이 3개예요.
네.
근데 저 혼자 <laughs> 살다 보니까 방 하나가 남아서 그럼 남는 방을 뭘 하지?
네.
하다가 이것도 아파트 방에서 이제 이런 걸 한다는 방이 있더라고요. 그럼 저도 거기 알려주세요 해서 만든 거예요.
정리를 너무 잘 해놓으신다.
이제 신축이니까 가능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 <laughs> 이미 한 김에 꾸며놓고 별로 안 건드리기만 해도 이제 깔끔하게 유지되니까.
<laughs> 네.
또,
와, 그리고 좀 멋있게 걸어놓으시네. 옷도 뭔가 여유 있게 꽉 채우는 <laughs> 느낌이 아니라.
아까 여기는 이제 고가의 옷만 올려놓은 거다 보니까 듬성듬성 놔뒀고, 안에 이제 옷장 열어보면 빽빽하게 또 돼 있습니다.
네. 아, 여기도 옷장, 아.
예. 평소에 입는 옷들은 이런 식으로 빽빽하게.
네.
이것도 옷장 또 같은 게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와, 근데 이거를 진짜 잘 활용하시네요.
저렴해요.
네.
이것도 아파트 방 정보로 산 건데 하나도 안, 옷을 많이 넣을 수가 있어서. 예.
와, 나 그 아파트 방 궁금하다.
너무 좋아요. <laughs> 그리고 허세방이라고 한 것 중에 또 하나가 이렇게 책들이 책이 아니에요.
네.
박스거든요. 이것도 이제 카페를 창업했다가 접으시는 입주민분이 이제 <laughs> 네, 싸게 주신다고 해가지고 하나당 거의 500원 정도씩 해서 주셨거든요. 그래서 이것도 이제 놔두니까 되게 뭔가 있어 보여가지고 장식용으로 쓰고 있는데 너무 좋아요. 그리고 이제 제가 뷰티 쪽에도 관심이 많아서 탈모.
아, 이렇게, 네. 저 잠시만 써봐도 되나요?
예. 예, 그럼요.
이거예요?
네, 맞아요. 그래서 저 스위치로 눌러주시면은 레이저 빛이 나와가지고 머리가 그나마 아직 더 연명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오. 네.
눈 마사지기랑, 예, 이제 이런 V라인 이런 거, 이런 것들도 이제 관심이 많아갖고 하는데 꾸준히 하진 않는데 그래도 <laughs> 네.
네. 자존감을 채울 수 있는 허세방? 와, 이런 거 있으면 너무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이 문득 들었습니다. 제 이쪽으로 나오면은
제가 그림을 이제 구독을 하고 있어요.
구독을 하신다고요?
예, 이제 그것도 아파트 방에서 알려줘가지고 <laughs> 이렇게 구독하는 시스템이 있다. 그래서 이제 저렴하게 해서 달아놨는데 제가 원하는 그림을 이렇게 걸 수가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laughs> 아,
그래서 이제 3개월마다 바꿔주는 거라서 이제 여름에는 이제 바다 느낌 그림으로 바꾸려고 하고 있고.
그럼 여기 먼저 볼까요?
네.
네.
여기가 컴퓨터방으로 쓰고 있고, 유튜브 보면서 이제 운동 매트 있어가지고 보면서 운동하고 있고.
아, 뭔가 그런 거는 사실 거실이 더 큰 TV가 있고 한데 여기서 하시는 걸 좋아하시나 보네요.
네. 네. 예, 여기서 하는 게 오히려 집중도 되니까, 작은 방에 헬스장 느낌이 나서 거실에서만 하면은 공간 분리가 안 돼가지고 여기는 운동하거나 일하는 방이다. 그래서 저만의 작업 공간입니다.
정리가 저 방은 너무 잘 돼 있는데.
맞아요. 예. 그러니까 여기는 이제 실생활이어서 저는 안 접어놔요.
네.
빨래를 돌리면 알아서 말라서 나오기 때문에 그대로 꾸덕 넣습니다. 그래서 바로 여기서 꺼내서 입거나 접는 것도 저는 시간 아깝다 생각을 해서, 예, 여기는 실용적으로 가고 있습니다.
아,
양말도 안 개나요. 그냥 여기서 맞는 걸 찾아서.
여기서 짝 맞춰서?
네.
책상이 빛이랑 이거는 왜 있는 겁니까?
제가 여기 앉아서 게임을 하거나 이럴 때 게임 로딩 시간이 있어요. 그럴 때마다 이런 괄사.
네.
제가 이제 머리에 관심이 있다 그랬잖아요. 그래서 괄사로 이렇게 계속 빗어줘요.
네.
기다리면서 이렇게 빗어주면은 두피 자극을 하니까 두피도 계속 자극을 시켜줘야 이제 노화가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네. 네.
그래서 기다리면서 이걸 하거나 앉아서 그냥 이거 하거나.
이렇게.
게 있으실까요?
그리고 이 가습기가 이제 가열식 가습기여가지고 일반 가습기들보다는 되게 좋더라고요. 밥통같이 생겨고 가열로 하니까 이제 건강에 해로운 것도 없고, 네.
여기에 물을 넣어서 끓이는?
예, 물을 넣고 예, 밥통 취사 완료될 때 그런 가습 분무량이 나와가지고 <laughs> 그래서 예, 물이 끓여서 나오니까 세균 같은 게 다 박멸돼서 나와서 좋고, 이제 문 뒤에도 문고리 이렇게 해놔서 네.
확실히 네. 혹시 이것도 입주민
맞습니다. <laughs> 입주 당시에 모든 아이템이 다 올라와요. 의자, 뭐 가습기, 그래서 올라오면 그래서 초이스 해가지고 샀습니다. 이런 이제 센서 휴지통도 아파트방 정보로 산 건데, 전 아파트가 없었으면은 또 이렇게 못 꾸몄을 것 같아요.
이거 화장실 볼 수 있을까요?
아예 화장실. 여기 이제 손님 맞이용이어가지고 제가 거의 쓰지는 않고 친구들 오면은 여기서 이제 쉴 수 있게 하고 있고, 그래서 일회용품들이 많아요.
네.
그래서 이제 예, 치약 칫솔, 마스크팩 같은 거. 그리고 휴지가 되게, 이것도 친구들 선물로 받은 건데 되게 이뻐요.
네.
그래서 이제 여기서는 이제 색깔 있는 휴지로 기분 좋게. 그리고 이 바스 탈취제가 좋아요. 지금 많이 썼는데 신축 같은 경우는 이제 포름알데히드나 유해 물질들이 2년간 계속 나온대요.
네.
그래서 이런 걸 달아두면은 나쁜 물질도 흡수해주고 해서 추천드리고 싶거든요.
네.
네, 네.
혹시 이것도 입주민?
맞아요. <laughs> 혹시라고 던지시면 다 맞을 거예요. 여기도 제 로봇인 공간입니다. 그래서 저만의 간식 창고 그리고 부식 창고여가지고 군것질이 되게 잘 해서 많이 먹거든요. 분리별로 해놓은 게 이쪽은 탕 종류, 카레 같은 거 놔뒀고, 이쪽은 간식, 이쪽 영양제예요. 이쪽은 다 과자들, 여기 라면, 김 해가지고 놔뒀는데 이것도 아파트 정보예요. 근데 이게 길어졌다 늘어졌다 할 수 있어서 네.
이쪽으로 가면은 거실을 좀 먼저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 그림을 고르는데 제가 시간을 좀 많이 썼거든요. 해바라기 그림이 너무 많고, 근데 여기에 딱히 어울리는 게 없더라고요.
네.
그러다가 인터넷 많이 검색을 해보다가 구한 건데 지금은 되게 만족하고 있습니다. 해바라기 한 개가 아니라 여러 개니까 복이 더 많이 들어올 것 같은 느낌?
아, 여러 개만큼?
그리고 여기가 로봇 청소기 장인데 안에가 로봇 청소기가 있고 이렇게 장이 있어서
이름이 그냥 로봇 청소기 장이라고 해서 나와요?
그러니까 로청장 검색하니까 나와가지고.
요즘 이렇게 많이들 쓰시니까.
네네, 맞아요. 그래서 슬라이딩을 할 수 있게 해서 물 갈거나 이럴 때는 이렇게 당기기만 하면 됩니다.
네. 이 화면을 보시는 분들은 사실 제일 궁금한 건 이걸 거란 말이죠.
네, 네. 아, 여기에 눈이 들어올 것 같아요. 맞아요. 이것도 집들이 선물로 이제 받은 거거든요. 이제 꽃이 있으면 시드니까 이런 비누꽃 놔두면은 오래 이쁘게 놔둘 수 있다 해서 샀는데 돈은 또 제가 꽂아놓은 거예요.
네.
근데 이게 원래 돈 꽂는 용도라고 하더라고요.
이거 보고 아까 좀 그거였습니다.
네.
10년 근속이다.
오래 받은 거거든요. 10년 동안 이제 일해가지고 받은 건데.
기숙사 생활 10년 가까이 하신 거지 않습니까? 기숙사 생활과 기숙사가 아닌 내 집에서 사는 것 제일 체감이 되는 게 있나요?
일단 기숙사에서는 제가 인테리어 관심이 하나도 없었어요. 그냥 침대 있고 책상 있고 하니까 짐도 막 어지러 놓기도 하고 그랬었는데 여기서는 제가 하나하나 다 손이 들어가야 되더라고요.
네.
청소부터 해서 뭐 관리, 인테리어 다 손이 가다 보니까 그런 점이 다른 것 같긴 합니다.
그리고 여기 아까 제가 왜 이렇게 깊어라고 했던 소파죠?
네. 아, 친구가 사준 거거든요. 제 친구가 사준 건데, 예, 아, 중마고라고 하겠습니다.
아니요.
예. <laughs> 10년간 또 제가 고생한 걸 알기 때문에 입주할 때 내가 선물 하나 해줄게 해서 백화점에 같이 가서 눈에 딱 들어오는 게 있어서 바로 샀는데, 길기도 한데 이게 또 이제 앞으로 당기면 등받이를 또 가까이 할 수도 있어요.
네.
이렇게 놓을 수도 있고, 이제 퇴근하고 오면은 소파에 있는 시간이 거의 80%거든요.
아, 예, 예.
그래서 자기 전까지는 거의 여기서 TV 보고 하다가 은근히 편하더라고요. 저는 딱딱해서 불편할 줄 알았는데, 네.
네. 아까 저기서도 느꼈는데, 와, 되게 어?
자기 애락을, 그 생각하셨죠? 자기가 그렇게 많지 않은데 달력을 예전에 친구들이 만들어준 건데 달력 버리기가 아까워서 잘라서 제가 붙여놓은 거거든요.
네.
밋밋한 벽이었는데 그래도 이렇게 사진을 찍어두면 추억을 담아두고 싶어가지고.
이런 거 붙이면은. 그리고 여기가 주방 쪽인데 어떻게 보면 현관만큼 화려한 공간이다.
맞습니다. 여기도 이제 컬러풀하게 이제 꾸며본 거거든요. 원래는 제가 25평이고 방이 작다고 생각을 해서 식탁 안 뒀었어요. 그래서 그냥 좌식으로 이제 책상에서 이제 먹거나 그러자 했는데 친구들이 좀 불편하대요.
네.
이제 식탁이 있으면은 좋을 것 같다 그래서 식탁도 그래서 여러 군데 알아봐가지고 구매를 해봤는데 아래쪽 나무 디테일 같은 게 제가 너무 마음에 들어가지고 이런, 예.
네. 근데 이 의자는 뭡니까?
이게 이제 허리 안 좋으신 분들한테 좋은 의자래요. 이게 오뚜기 같아요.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되는데 여기서 앉아서 게임도 하고 작업도 해도 괜찮대요.
네.
이렇게 하면은 허리가 계속 움직이니까 이제 허리가 굳지 않고 자극을 줘서 허리 아프신 분한테 좋다. 앉아보시겠습니까? 제가 한번 찍어드릴게요.
아, 예.
<laughs> 좌우로 한번 움직여주시면은 네.
아, 그 좀 이거 운동. <laughs>
근데 게임하다 보면 또 가만히 안 있게 되고 움직이니까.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이렇게 있으면 되게 쏠리면 어떡하지? 이 느낌이었는데 생각보다 예, 그런 게 좀 있어서 재밌는데?
네, 또 중심을 잡아주죠. 네, 맞아요. 네.
이제 이거 봐도 될까요?
네네네. 여기는 김치냉장고여서.
되게 집에서 많이 드시나 봐요.
사면은 이 통을 줍니다. 이게 빈 통이에요.
아,
들어있는 건 여기 한 통 정도? 파김치도 제가 좋아해가지고 주문을 이렇게 대량적으로 해가지고.
사시는 곳이 있나 본데요?
이것도 아파트방 정보. 네. <laughs> 네.
<laughs>
여기가 맛있다고 해서 그럼 저도 거기 살게 해가지고 같이 사면 배달비를 또 아껴요.
네.
여기가 냉장고. 저는 마시는 걸 되게 좋아해요. 음료수를 툭 하면 달고 살아가지고 이 애사비 소다를 되게 추천하는 게 이게 식이섬유도 들어있고 혈관을 청소를 해줘가지고 식사하기 전후에 먹으면은 혈당 스파이크도 잡아주고 건강 유지하는 데 좋아서 하루에 한 개씩은 무조건 먹어주고 있습니다.
와.
깻잎떡 이것도 아파트방 정보로 산 건데 <laughs> 이거 되게 맛있어요. 그래서 이거 꼭 드셔보시라고 추천해보고 싶어서 드셔보세요. 그래서 안에 <laughs> 네.
<laughs> 아, 나도 거기 들어가게 해주세요. 정말 간혹 가다가 실망하는 경우도 있나요?
아직까지는 없습니다. 10명 이상 좋아하면 전 사거든요. 바로 안 사요. 그래서 다들 저도 이거 먹어봤는데 괜찮아요 이러거나 저도 이거 사봤어요 이러면은 그런 거 듣고, 그러니까 저도 바로 사지 않고 고민하고 사는 게 이겁니다.
아, 오, 아, 아, 운동실?
예, 여기는 냉동실인데 0칼로리 아이스크림 좋아해요.
아,
그래서 이런 걸 주로 먹고 있고, 그리고 예, 조리하면은 또 냉동이 많잖아요.
엄청 많다.
그래서 이런 간편하게 나온 것들, 부대찌개 넣고 끓이기만 하면 되는 것들.
네. 아, 진짜 조리용 냉장고구나.
예. 맞아요. 예.
근데 이 정도면 외식을 잘 안 하신다는 뜻이네요?
그래서 제가 입주하고 집에만 있는다는 게 이런 걸 또 소비를 해야 되니까.
네. 그럼 여기서도 좀 추천해 주실 만한 게 있나요?
이게 국밥에서 유명한 건데 육수를 넣고 그냥 건더기 넣어서 끓이면 되는데 이게 머리국밥이 있고 또 종류별로 있어요.
예. 네.
그래서 야채도 같이 있어서 되게 신선하게 먹을 수 있고.
아, 이렇게. 아, 감사합니다.
네.
아우.
그리고 여기는 이제 제 술 컬렉션? 네.
와.
제가 알스예요. 술을 조금만 먹어도 그냥 바로 자는 스타일이어가지고, 그래서 일반 술만 먹기는 아까운 거예요. 어차피 주량은 정해져 있는데, 그래서 이왕 마실 거 좋은 술로 먹자라는 생각에 여행 가거나 이럴 때 면세점에서 많이 사오고,
네. 제가 느꼈을 때 인생을 즐길 줄 아시는 느낌이랄까?
최대한 즐기면서 살려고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와, 오, 네.
네.
그 기운과 에너지가 느껴집니다.
네. 그리고 이제 제가 이런 등을, 이게 없으면 그냥 이렇게 어두워요.
와.
근데 이렇게 달아놔가지고 조명도 자석을 붙여놓은 거거든요. 이렇게.
예.
그래서 해놓으면은 약간 술장을 좀 더 밝게 해주니까.
이렇게.
여기는 이제 오일 같은 거 요리할 때 이제 그래도 이거 뿌리니까 올리브 오일하고 그 집게 이런 거 이제 먹방 같은 거 보면은 이렇게 라면 먹잖아요. 저도 이렇게 먹고 있습니다.
저 3개씩 먹는다 그랬잖아요.
아, 맞다.
아, 그래서 이렇게 해서 넣으면은 들어도 약간 뭔가 기분이 좋고 입에 넣어도 기분 좋고. 네. <laughs> 이거 맞습니다.
왠지 이거?
이것도 아파트방 정보예요. 행주걸이가 원래 없어서 여기가 원래 행주걸이를 산 거거든요. 근데 너무 작고 물 떨어지니까 좀 애매하더라고요.
예, 예. 네.
근데 행주걸이 엿다가 놓으니까 바로 이렇게 놓으면은 관리가 되고 또 3개나 걸 수 있어가지고.
완벽한 집단지성이다.
맞습니다. 여행 가거나 이럴 때 텀블러 같은 거 많이 사와가지고 여기다가는 컵이나 이런 걸 두고 있고, 컵을 좋아해서 전시용으로 놓고 있긴 한데 보통은 쓰는 컵, 스타벅스 컵 위주로 쓰고 있고, 여기도 이제 다용도실이어가지고 네, 바닥은 또 제가 깐 건데 없을 때는 슬리퍼를 여기다 따로 두고 했는데 올 때만 슬리퍼 갈아 신기 그래가지고 맨발은 너무 차갑고 여기다가 플라스틱이랑 종이 막 비닐을 이렇게 구분해놔가지고 필요할 때는 이렇게 꺼내서 쓰면 되고, 그리고 장도 짠 거고 옷장 짠 업체에서 같이 짠 건데
네. 네. 오, 넓다. 네. 아. 오. 이 친구랑 이 친구가 없다라고 하면은 어떻게 활용해야 되지 좀 애매했을 것 같은데 이렇게 있으니까 되게 잘 공간이 활용되고 있는 느낌이 확실히 납니다.
그래서 예. 맞아요. 다 여기 수전도 있었고 일단 세탁기 놓는 분들도 있어요. 근데 저는 세탁기를 일단 안 놓고 안방 베란다에 놨고 여기는 그냥 창고로 활용을 하고 있어요.
야, 이제 저 방으로 들어가 볼까요?
네. 그래서 제 안방인데, 그래서 짠, 이 조명을 가끔씩 틀어놔요.
네.
이게 무드등이어가지고 잘 때 별 보면서 자는 느낌?
아.
밤에 이제 좀 센치해지고 싶다 그러면 이런 걸 틀어놓고 되게 감성적이게 돼요.
네. 지금 낮이라서 사실 이게 잘 안 느껴지는 거지.
맞아요. 밤이면 완전 더 반짝반짝해요. 그리고 여기서는 제가 이제 힘을 준 게 침대거든요. 기숙사에서는 제가 아까 말한 것처럼 싱글 침대에 그냥 잠만 자는 용도로 썼기 때문에 갇혀있는 느낌이 심해서 누우면 그냥 잠만 자고 침대에서 뭐 할 수 있는 게 없으니까. 근데 여기는 킹 사이즈로 제가 이제 크게 해놓은 게 침대에서 이제 막 뒹굴뒹굴 거리기도 하고 이제 편하게 자고 싶어가지고.
그럼 여기에서 뭔가를 더 하고 싶다도 있나요?
네. 여기 중문을 할까도 고민하고 있어요. 아파트 방 보니까 다른 분들이 여기 중문을 했더라고요.
오.
저는 아직은 약간 고민하고 있긴 한데 방 안에 좋대요. 여기가 또 실기실이 있어가지고 공기가 좀 달라지더라 이렇게 해서.
실외기실이 있으니까.
네, 네, 네.
이제 이쪽으로 들어가면은 이게 뭐예요?
이거 네, 이것도 아파트방 공구로 산 거예요. 그래서 <laughs> 네, 한 봉지씩 이렇게 팔더라고요. 이게 신축이니까 <laughs> 숯이 또 미세먼지 나쁜 것들 잡아주니까 놔둔 건데 원래 한 10군데 놨었거든요. 이제는 탈취제 따로 사면서 여기는 그래도 좀 놔두고.
그리고 숯을 뭔지 아시죠?
예.
이렇게 통짜로 된 거.
이쁜 통이 아니라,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laughs>
근데 이런 게 더 많이 잘 흡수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럴 것 같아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아, 화장품 이렇게 있고.
네, 넣었는데, 예. 보통은 여기 아래 것만 씁니다. 그래서 그냥 스킨하고 아이크림하고 에센스, 선크림 이렇게 4개만 발라주는데, 이쪽은 옷장. 여기서는 제가 자주 입는 옷들 위주로 안개는.
잠옷도, 그 느낌이네, 지금.
네. 그러니까 자주 입거나 이런 것들은 개고 이런 게 시간 낭비라 생각을 해서 어차피 건조되니까 놔두고 제가 바로 입을 수 있게.
혹시 이거 숯입니까?
네. 아닙니다. 이거 탈취제 대용량으로 바스에서 나온 게 있어요, 최근에.
네.
그래서 덜어서 이렇게 쓸 수 있게. 그래서 제가 종이컵을 곳곳에 놔뒀거든요.
아, 그렇죠.
왜냐면 원래 가구 냄새가 나고 새집 냄새 나는데 저런 게 많이 잡아줘가지고 곳곳에 두고 있는 이유가 그거예요.
그리고 여기가, 근데 여기 화장실이 크다.
네. 제 메인 화장실. 네. 옆에 건 제가 따로 단 거예요. 그래서 원래 칫솔 살균기도 없었고 헤어드라이기 거치대도 없었는데 사서 붙여놨고.
너무 잘 돼 있다. 지금 청소도구함 걸어 놓으시고.
네. <laughs> 예.
와, 근데 많이 쓰신다. 잠깐만, 지금 치아를 위한 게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예요?
네. 면도기, 치간 칫솔, 그리고 이게 단모 칫솔이에요. 그리고 이건 장모 칫솔.
살균 해주니까요.
샤워를 밑에다가 다 놓으신 거예요?
아, 이걸 걸어둔 거예요. 샤워기 걸이를 사서 붙여놓은 건데 보통은 여기 위에다가 두고 샤워를 하긴 하는데 다 끝나고 나면 물기 많이 묻어있잖아요.
네.
그래서 여기다 놓으면 물이 뚝뚝 떨어지면서 유리에 묻어요. 그래서 오히려 여기다 걸어두면은 물이 여기밖에 안 튀니까 유리에 안 튀어가지고 물때가 없는 이유가 관리를 하는 겁니다. 여기는 수건으로 이렇게 포인트를 줬거든요. 그래서 약간 열면은 기분이 좋아집니다. 그래서 수건 또 이제 친구들이 집들 선물로 준 건데 컬러풀한 걸로 줘가지고 딱 열면은 알록달록 해가지고 이것도 기분이 좋더라고요. 그리고 샤워기도 일반 필터 샤워기가 아니라 이렇게 비타민이 들어있어요.
아, 네. 네.
물에서 향기가 나요. 그래서 샤워할 때도 기분이 좋아요. <laughs> 보습이랑 이런 것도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샤워할 때도 이게 행복이지 하면서 이렇게 샤워하고.
네. 아까 잠깐 들었던 아, 이것이 인생이지.
<laughs> 아, 맞아요, 맞아요.
어디서든 내가 행복해야지. 이 느낌이. 마지막 질문 드리면서 마무리하면 좋을 것 같은데.
저 그거 기다리고 있었는데.
아, 그래요? 집의 의미란.
물어보시잖아요. 네. 저는 이제 집이 저의 다마고치 같은 존재라고 생각을 해요. 요즘 룸메들은 또 모르실 수도 있어요. 다마고치. 사이버 애완동물 같은 거잖아요.
네.
근데 꾸준히 관리를 해주고 책임감 있게 행동을 해야 같이 성장을 하는 거잖아요. 다마고치가. 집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자기가 계속 꾸준히 관심을 갖고 관리를 해줘야 집이 또 깨끗하게 유지가 될 수 있고, 주인의 방향에 따라서 또 성장하는 게 다르듯이 집도 주인이 어떻게 하느냐에 따라서 분위기가 달라지니까 그런 부분이 있어서 집은 다마고치다.
네. 그죠. 그러면 촬영하느라 고생하셨습니다.
아, 감사합니다.
아까 추천해주신 apple vinegar cider 맛있습니다. 데미소다 맛입니다. 맛있게 드십시오. 이것도 맛있습니다. 거기 카톡방 신뢰도가 올라갔습니다.
너무 좋아요. <laughs>
<laughs>